안녕하세요, 유패커입니다. NH gnie, 또 네이처하이크입니다. 아, 전생에 제가 NH gnie 사장이었나 봅니다. 아, 오늘도 NH gnie 제품을 가지고 나왔고요. gnie 쉘터입니다. 어, 이 제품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어, 올 여름 이천이십일 년 여름을 맞이해서 피크닉용으로 당일, 어, 휴양림, 당일 휴양림 캠핑을 위해서, 어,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 느낌 아시죠? 처음 구입할 때, 어, 파우치가 굉장히 널널합니다. 자, 널널하죠. 그렇지만 한번 개봉을 하고 나면 절대로, 어, 파우치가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 굉장히 빡빡해진다는 거. 폴대, 폴대가 들어있습니다. 아마 폴대가 네 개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팩입니다. 기본 팩. 요즘에 네이처하이크도 기본 팩이 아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 팩보다 오히려 NH gnie 팩이 더 쓸만한 팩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스킨입니다. 자, 이렇게 폴대가 있습니다. 아, 폴대가 색깔이 두 가지입니다. 어, 보면 회색은 긴 폴대고요. 어, 연두색, 노란색인가요? 이, 음, 연두색, 노란색은 폴대 짧은 거 두 개입니다. 총 네 개거든요. 자, X자로 회색 폴대를 X자로 삽입을 하고요. 그 다음 노란색은 위에 지붕, 지붕 두 개를 연결하면 되는 거죠. 폴대 네 개를 모두, 어, 삽입한 상태입니다. X자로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 어, 지붕 폴대, 노란색 폴대 두 개까지 설치를 했어요.
이제 후크 끼워주고, 어, 다음 지붕 끼우면 끝나게 됩니다. 먼저 지붕을 한번 끼워보죠. 네, 네이처하이크 gnie 쉘터 설치를 마쳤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생각보다 넓어요. 뭐 이런 텐트는 여러 브랜드에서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크기나 뭐 여러가지 스펙이 다 똑같더라고요. 어, 네이처하이크 로고 한번 볼까요? 네이처하이크, 그 다음 유피에프 사십 플러스, 어, 자외선 차단 잘 된다는 내용이죠. 어, 뭐 딱히 뭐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다 비슷하기 때문에. 창문은 양쪽으로, 양쪽으로 두 개, 그리고 뒤쪽으로 한 개인데, 어, 양쪽으로 창문이 좀 더 크죠. 삼각형으로 크고, 어, 메쉬도 아주 촘촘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은 좀 작습니다. 어, 삼각형도 아닌데다가 크기도 좀 작은데, 뭐 어쨌든 뭐 창문이 있으면 좋죠, 여름에. 어, 상단에도 창문이 있으면 좋을 텐데, 어, 상단에는 딱히 창문이 없고요. 어, 랜턴 등 거리를 보면 가운데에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에서 약간 옆으로, 약간 옆으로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총 두 개의, 어, 랜턴 등이, 아, 랜턴 등 거리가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 가운데 있는 게 더 좋은데 뭐 딱히 걸만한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볼까요? 폴대 쪽에 기본적으로 슬리브입니다. 슬리브 형식으로 안쪽에 폴대를 넣는 게, 이런 게 더 바람에 강하죠. 후크 형식보다는 슬리브 형식이 더, 어, 바람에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슬리브에 폴대를 끼우고 옆으로 총 두 개, 두 개의 후크를 끼우게 됩니다. 두 개. 자, 여기도 두 개고 뒤쪽에도 두 개입니다. 뒤쪽에도 두 개고 다 두 개씩. 그러면 총 폴대가, 아, 폴대당 후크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열두 개의 후크. 자, 후크 열두 개만 달면 되고요. 자, 그리고 교차하는, 폴대가 교차하는 지점에 커다란 클립이 있습니다. 이 클립인데요. 클립이 총 세 개입니다. 양쪽에 두 개, 뒤쪽에 하나입니다. 양쪽에 두 개, 뒤쪽에 하나. 자, 좀 큰 클립이죠. 뭐 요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클립은. 이게 조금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아무튼 좀 튼튼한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이런 쉘터는 뭐 비바람, 뭐 태풍, 강풍 이럴 때에 설치를 잘 안 하지 않습니까? 보통 뭐 그늘막이나 뭐 당일 피크닉, 간단한 날씨 맑을 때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겠지만, 그래도 뭐 갑자기 뭐 바람이 불 수도 있고 비가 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럴 때 필요한 게 가이라인을 설치해야 될 부분입니다. 제가 봤는데 가이라인을 설치할 때가 마땅치 않더라고요. 자, 상단에 이쪽에, 자, 이쪽에 뭐 가이라인을 설치를 할 수가 있겠고요. 두 개, 위쪽에 두 개. 어, 그리고 옆쪽으로는 뭐 이런데 교차 지점, 음, 폴대 교차하는 지점에 뭐 설치를 할 수가 있겠는데, 따로 뭐 가이라인을 여기 끼워라 하는, 어, 그런 뭐 끈은 보이질 않습니다. 우선, 자, 우선 지급대는, 자, 기본 들어있는 팩은 총 여덟 개고, 아, 아홉 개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아홉 개고. 자, 끈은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세 개. 어디다 달아라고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끈이 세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음, 자, 파우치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어, gnie four, 네 명의 텐트, 사람 네 명, 높이는 백칠십팔이고요. 그리고 가로 삼백오십오 센티미터, 어, 그리고 세로 백팔십 센티미터. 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외관을 뭐 대략 보면, 자, 옆, 옆모습 이렇습니다. 어, 생각보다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가요. 물론 안쪽이 조금 이렇게 뭐죠, 굴곡이 져서 높이가 이제 낮아지기 때문에 어, 거주성이나 좀 공간감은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그래도 안쪽으로 뭐 짐 놓고 하면 되니까요. 입식으로 하기도 충분할 것 같고요. 뭐 좌식으로 하면 뭐 여섯 명까지도 어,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 아쉬운 점은 개인적으로 앞쪽에 좀 도어가 있으면 좋을 텐데 왜 도어를 같이 뭐 별매를 하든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맥 아웃도어를 보니까 거기서 이제 이 gnie 쉘터 우레탄 창을 만들더라고요. 그런데 텐트 가격보다 더 비싸요. 텐트가 십만 원 밖에 안 하는데, 어, 우레탄 창이 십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너무 비싸 가지고 못 하고 있는데, 아무튼 도어가 있으면 뭐 지퍼형이든 아니면 뭐 끈으로 연결하는 거든 도어가 있으면 조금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어, 보통 이런 쉘터는 여름에 쓰기 때문에, 어, 스커트도 따로 없습니다.
스커트는 없지만 그래도 이게 보면 어, 그렇게 많이 뛰어 있지 않아요. 어, 많이 밀착이 음, 돼 있습니다. 바닥이랑 거의 맞닿아 있기 때문에 어, 바닥과 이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뭐 간단하게나마 네이처하이크 gnie 쉘터 음, 가성비 이상으로 어, 괜찮은 평을 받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뭐 네이처하이크 제품 그래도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고요. 어, 저희 가족 사용하기에 충분한 크기, 어, 설치와 철수도 좀 편하고, 어, 당일치기 휴양림, 어, 휴양림 당일치기 캠핑으로는 어, 나름 쓸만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뭐 장점이나 혹은 뭐 단점, 어, 그런 부분이 있으면 다음에 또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철수 영상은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설치하고 철수하는 건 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상 어, 이 정도 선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